야구여왕 13회는 단순한 시즌의 마지막 경기가 아니다. 그것은 블랙 퀸즈라는 팀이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과 앞으로 맞닥뜨릴 현실을 동시에 시험하는 장이다. 2월 10일에 12회에서 흐름을 되찾았다 싶었지만 이번 13회 예고편이 던진 메시지는 냉혹하다. 마지막 8번째 상대팀. 이 한 문구는 이제 단순한 경기 번호가 아니다. 승리냐 패배냐 생존이냐 퇴장은 물론이고 한 선수의 커리어마저 흔들릴 수 있는 최후의 문턱이라는 뜻으로 전달된다. 화면 속 자막처럼 마지막 경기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순간 시청자들은 이미 승부 그 이상의 것을 기대한다. 이번 상대는 퀄리티 스타트. 국가대표 출신 선수들이 즐비한 이 팀의 전력은 단지 강함을 넘어 전술적 완성도에서 블랙 퀸즈를 압도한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그리고 예고편의 또 다른 자극적인 문구는 한 가지 기록적 수치를 던졌다. 타율 4할 9리. 도무지 현실적이지 않아 보이는 이 숫자는 특정 선수가 그만큼 극단적인 집중력과 타격 효율을 보여줄 수 있음을 강조한다. 이 수치가 등장한 순간 시청자의 뇌리는 누가 이 기록을 만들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가득 찬다. 하지만 이 기록보다 더 뜨거운 것은 예고편 안의 또 다른 프레임이다. 바로 아야카 정유인 배터리의 등장이었다. 이 두 사람은 이미 이전 회차에서 팀을 흐름 속으로 끌어들인 핵심이었지만 이번 예고에는 그들의 모습이 더욱 자주, 더욱 강하게 담겼다. 특히 포수 정유인이 아야카에게 한 번 더 신호를 보내는 장면은 이 둘이 단순히 한 번 잘 맞았던 배터리가 아님을 암시한다. 그것은 이제 팀의 뼈대가 된 조합, 결정적인 순간에 선택돼야 할 조합이라는 뜻이다. 그 와중에 예고편 속 한 장면이 시청자들 사이에서 돌연 회자되고 있다. 아야카가 투구 후 오른쪽 팔을 잠깐 감싸주는 듯한 짧은 순간 장면이다. 공식 소식통은 아무 문제 없다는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짧은 장면은 지금 누적된 긴장과 압박감을 상징한다. 야구는 육체적 스포츠다. 그러나 이러한 작은 신호조차 마지막 경기에서는 심리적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아야카는 지금 완벽해야만 한다는 부담과 부담을 인정할 수 없는 위치 사이에서 경기장에 서야 한다. 그리고 이 극도의 긴장 속에 등장하는 또 하나의 강력한 변수는 바로 김라경이다. 예고편에서 강조된 그녀의 존재는 단지 한 명의 강타자가 아니다. 그것은 블랙퀸즈의 중심 타선을 흔들 수 있는 절대적 위협으로 표현된다. 그녀는 과거 국가대표에서도 주목받았던 선수이며 특히 타격 정확도와 집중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평가를 받는다. 예고편에서 송하는 라경의 공을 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은 단순한 경기 질문이 아니다. 그것은 곧 체급과 경험의 충돌을 의미한다. 그리고 이 충돌은 곧 야구의 모든 연결고리를 흔들 수 있는 진폭을 가진다.
이처럼 강력한 변수가 계속 쌓이자 블랙퀸즈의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가 단지 한 경기를 잘 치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것은 팀 전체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확인하는 시험이다. 이미 12회에서 김온아의 투입으로 내야 라인이 재정비되면서 흐름을 변화시킨 경험이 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단순히 흐름을 가져오는 것으로 부족하다. 상대의 강점과 우리의 약점을 동시에 상쇄시키는 전략적 판단이 필요하다. 추신수 감독은 방송 전 인터뷰에서 이번 경기는 전략을 넘어선 믿음의 싸움이라는 발언을 남겼다. 이것은 수사적 표현이 아니다. 그는 이미 숫자와 데이터를 넘어선 무엇을 보고 있다. 그가 믿는 것은 선수 개개인의 순간 판단력이다. 야구는 기본적으로 기술과 전술의 경기지만 마지막 승부에서는 심리, 즉 순간의 선택과 그 선택에 따른 책임감이 결국 흐름을 결정한다. 그래서 그의 발언은 섬뜩하다. 그는 지금 눈앞의 승률이 아니라 선수들이 스스로 자기 역할을 완수할 수 있는가를 보고 있다. 블랙퀸즈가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그것은 단순한 한 경기의 승리가 아니다. 그것은 약점을 극복하고 강점을 극대화하며 불확실성을 통제하는 팀의 진화를 의미한다. 반대로 패배한다면 그건 역시 의미가 있다. 그것은 팀이 아직 성장해야 할 지점이 남아있다는 현실을 보여주는 순간이다. 이 모든 요소가 한 경기 안에 압축돼 있다. 예고편 마지막 장면, 아야카와 정유인이 서로 눈빛을 교환하는 순간은 그래서 중요하다. 그것은 말이 아니라 공격과 수비의 연결팀의 응집력을 상징하는 제스처다. 그리고 이 작은 장면이 지금 야구 팬들 사이에서 이번 경기는 다르다는 반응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경기의 무게는 중반 이후부터 완전히 달라진다. 초반은 상대의 기세, 중반은 블랙 퀸즈의 대응. 그러나 후반은 순수한 멘탈의 싸움이 된다. 특히 이번 13회는 단순히 잘 던지고 잘 치는 팀이 아니라 압박을 누가 더 오래 견디느냐가 승부의 핵심이 될 가능성이 높다. 만약 김라경이 초반 타석에서 존재감을 드러낸다면 블랙퀸즈는 즉각적인 전략 수정이 필요하다. 무리한 승부 대신 유인구로 흐름을 끊을지 아니면 정면 승부로 기세를 꺾을지 선택해야 한다. 이때 아야카 정유인 배터리의 호흡이 결정적인 변수가 된다. 포수가 사인을 길게 가져가면 그만큼 투수의 심리적 부담도 길어진다. 반대로 과감한 사인은 승부수를 던지는 신호가 된다. 이 미묘한 템포 조절이 결국 경기의 결을 만든다. 아야카의 팔을 감싸 쥐는 장면이 괜한 장면이 아닌 이유도 여기에 있다. 작은 피로 신호가 실제 경기에서 투구 템포에 영향을 미친다면 상대는 그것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퀄리티 스타트는 분석력이 뛰어난 팀이다. 만약 아야카의 구속이 미세하게 떨어진다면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방망이를 돌릴 가능성이 있다. 이때 정유인의 리드가 더욱 중요해진다. 스트라이크 존을 넓히는 대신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는 변화구 비율을 늘리는 식의 대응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선택 하나가 경기의 방향을 바꾼다. 한편 타선에서는 송하의 역할이 극대화될 수 있다. 김라경의 타율 4할 9리라는 숫자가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하는 만큼 송하가 첫 맞대결에서 공을 밀어내기만 해도 분위기는 급격히 이동한다. 안타가 아니어도 괜찮다. 긴 승부 끝에 파울을 여러 개 만들어내는 장면만으로도 상대 투수의 리듬은 깨질 수 있다. 이 장면이 반복되면 블랙 퀸즈의 벤치는 점점 목소리가 커지고 더그아웃의 체온은 올라간다. 추신수 감독은 아마도 후반 승부를 염두에 두고 있다. 그가 말한 믿음의 싸움은 결국 마지막 이닝에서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교체 카드를 아끼는 대신 주전들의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시키는 방식. 만약 점수차가 근소하다면 감독은 주저 없이 과감한 대타나 도루 작전을 선택할 수 있다. 이미 시즌 내내 그는 필요한 순간에 위험을 감수해왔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가장 극적인 시나리오는 경기 막판 아야카가 다시 한번 중요한 순간에 서는 장면이다. 투수로서든 타자로서든 만약 그 순간 팔 상태가 완벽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운드에 선다면 그것은 단순한 투구가 아니라 의지의 선언이 된다. 반대로 교체를 선택한다면 그 역시 팀을 위한 전략적 판단으로 기록될 것이다. 어느 쪽이든 이 장면은 이번 시즌의 상징이 될 수 있다. 결국 13회는 승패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김온하의 복귀로 정비된 내야 신소정의 기습적인 움직임, 송하의 중심 타격, 그리고 아야카 정유인 배터리의 결속. 이 모든 요소가 마지막 한 점, 마지막 한 아웃에 압축된다. 블랙퀸즈는 지금까지 위기를 기회로 바꿔왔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기회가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시청자들이 기다리는 것은 단순한 결과 발표가 아니다. 누가 마지막 공을 던지고 누가 마지막 스윙을 하며 누가 그 순간을 견뎌내는지 그 장면이 바로 야구여왕 13회를 완성할 것이다. 2월 13일 블랙 퀸즈의 운명이 결정된다.